오늘 철회노동자는 사측이 함께 맞서는 것이 노동조합의 숙명이란 얘기입니다. 우리는 철회노동자 제12-15호에서 노조 대표자 연석회의를 제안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만도노조와 만도새노조 모두 가타부타 반응을 보이지 않았죠. 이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노동조합은 노동자의 권익이 최우선이고 사측의 공세에 대해 공동 대응을 모색하자는 이러한 노력은 향후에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연대의 절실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향후 사측의 공세가 단협 계약안에 그칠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겠죠. 사측은 2012년 이후 단협 개정 교섭마다 사측 안을 제시하고 어느 정도 관철시켜왔죠. 이 정도면 사측의 요구를 다루는 것인지 노동조합의 요구를 다루는 것인지 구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직장 폐쇄 복수노조의 현실이죠. 2016년 문막공장 희망퇴직과 2020년 전공장 희망퇴직도 단일노조 시절에는 상상하기 힘든 사례입니다. 97년 한라그룹 부도 이후에 사측 구조조정 공세에 맞서 정리해고 반대투쟁의 역사가 이를 잘 증명하고 있죠. 98년 사측은 공권력을 통해 노동조합을 탄압하고도 대놓고 정리해고를 관철시키지 못했습니다. 강제 희망퇴직에 머물렀던 것을 상기해보게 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친재벌 성향이 두드러지고 대기업의 애로사항에 귀를 기울이는 반면 노동자는 더 많은 시간을 일해야 한다는 식의 노동정책을 보면서 집권기간 내내 노동조합 약화와 노사협의회 강화 등 노동자에 대한 정권과 자본의 공세가 불보듯 뻔하게 그려지죠. 노동자의 권익은 내 조합원만의 권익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하나의 사업장에서 내 조합원의 권리만 지켜질 수 있을까요? 노조의 활동 방향에 대해 강조점은 다룰 수 있어도 자본과 정권을 상대로 하나의 목소리를 내는 노력이 없다면 향후 노동자에게 닥칠 거대한 도전을 어떻게 대응할 수 있겠습니까? 교섭투쟁 시기에는 단결하는 장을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향후 경영 상황을 낙관할 수 있는 근거가 별로 없고 신규 채용은 중단된 상태로 매년 정년퇴직자가 발생해서 조직 규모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교섭투쟁에서만큼은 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수 노조가 짊어져야 할 짐이 많죠. 개별 교섭 체제에서도 규범적 부분은 노조 간 차별이 있을 수 없고 기껏해야 노조 활동에 대해 인원수에 따른 차이만 존재할 뿐입니다. 실질적인 교섭은 다수 노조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개별 교섭이기 때문에 각 노조가 책임지고 하면 된다는 것은 현실을 외면한 주장입니다. 소수 노조가 다수 노조가 합의한 안에 대해 의견이 달라 합의하지 않을 경우 무단협 상태로 지지부진 교섭을 이어갈 수밖에 없고 다음의 교섭부터는 대표 교섭으로 진행되는 것이 보시전장과 콘티넨탈 사례입니다. 물론 노조가 3개이기 때문에 좀 더 진행될 수 있겠죠. 결국 개별 교섭이나 대표 교섭이나 다수 노조가 짊어져야 할 짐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교섭 투쟁 시기에 세 개의 노조가 만나는 장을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자는 제안을 합니다. 만도지부도 22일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조정회의는 7월 1일 예정입니다. 2020년 6월 11일 통상임금 소송이 대법에서 승소했습니다. 대법 승소로 인해 소송비는 사측이 부담하게 됨에 따라 소송에 임하신 분들에 대한 소송비 정산이 지난 6월 23일 마무리되었습니다. 소송에 끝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입니다.